따뜻한 데 가서 훈련하면 좀 많이 다른가요? 당연하죠.
이제 그만 지쳐 있어요.
음악이 평화로운데 말이 왜 이렇게 슬프지?
내 광고 광고 목소리 같아.
광고 목소리.
감사합니다.
아.
내 성우 목소리 같아.
안경 벗지 말고
단호빵. 오케이, now we gotta go to our 이삭 형.
아, 아
갑자기
허리
진짜 엄청 부담되네.
부담되죠? 내 목소리가 아니라 실제 남자의 목소리가 나왔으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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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가 어떻게, 아, 내가
너 네?
뭐 이렇게 할아버지 목소리 같지 지금?
저 베이스라서 목소리가.
베이스라서 목소리가 이렇게 진짜 안 돼.
아, 자, 한번 가볼게요. Ready, go.
<laughs>
어, 원래 여기 좀 그런.
언젠가 이 길고 긴 꿈에서 깨어나면 이 길 끝에 내가 찾아 헤맨 <laughs> 바다가 있을 거야, 거야, 거야. 바다가 아무도 말해줄 수 없어 스스로 찾아내야 하지. 떠난다면 어느 날 다시 만나게 될 수 있.